총 예상 시간은 6시에서 5시간이거든요. 근데 저는 찍으니까 7시간까지 걸릴 수 몰라요. 그래서 트레킹이 끝나면 한 2시나 2시 정도 끝날 것 같은데, 그때 끝나면 샤워 빨리 하고 여기 와서 버스 타고 가파도 가는 배편을 타야 됩니다. 저 멀리서 여자 동상이 보여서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가 dark tourism 성지라고 합니다. 여기 일본 비행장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격납고가 있었고 그런 데거든요. 보이시죠? 제목이 파랑새라고 하고요. 엄청 크네요. 그쵸? 이렇게. 아, 안 찍고 그냥 갈 뻔했네요. 자, 스탬프 한번 찍을게요. 자, 올레 10코스. 보자. 지금 뭐 하는 거야? 저기
서로 털 골라주는 거예요.
아, 애정 표시예요, 저게?
애정 표시. 예, 서로 털도 골라주면서 이렇게 기가 막히잖아요.
아, 그렇구나. 아,
뭐 새끼하고 아마 어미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런가요?
예. 이거 잘 찍는 거 정말 찍었다. 이런 모습이 쉽지 않은데.
지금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보는 것만 해도 와, 장난 아니네요.
예.
근데 쟤네들 뭐 하나 저기서 보니까 <laughs>
털 싹 골라주면서 이게, 예.
털갈이 털 이렇게 해주네.
예.
올레길을 왔어. 이런 걸 알아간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때 보여줄게, 아빠가. <laughs> 자, 끊을게요. 야영장까지 와서요. 뒤쪽 여기 주차장이고요. 제가 텐트 쳤던 데가 여기입니다. 이쪽. 제가 텐트 쳤던 데가 여기고요. 들어오셨죠?
아담하게 펼쳐져 있는 화순 금모래 해변인데요. 탁 트인 바다 풍경 안엔 한국의 유인도 중 제일 낮은 섬이라는 가파도랑 기암절벽이 일품인 마라도가 손에 잡힐 듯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경치를 넋놓고 보다 보면 제대로 간세다리가 되어 발목을 잡히기 십상이지요. 아름다운 금모래 해변 충분히 즐기셨나요? 가끔은 웅장하게, 가끔은 구름띠를 둘러 그 위용을 감추는 산방산. 그 아래로 숨겨진 비경이 하나 가득인데요. 금모래 해변을 거쳐 퇴적암 지대를 지나자마자 작게 펼쳐져 있는 소금막 해변엔 마을 분들만 안다는 숨겨진 보물이 있습니다.
바로 보말이 숨겨진 보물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곳보다 제법 살이 있는 보말을 마을 분들은 산책 삼아 들렀다 찬으로 먹을 만큼만 가져간다고 합니다. 마을 분들도 걷게 하는 올레길. 다음 코스는 소금막 동산인데요. 양발에 딱 맞는 보폭만큼 자리 잡은 길을 걷다 보면 살짝 보여지는 주상절리의 모습에 호기심이 생기기 마련이죠. 조금 더 눈을 뜨고 귀를 열면 환하게 반기는 주상절리의 숨겨진 속살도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한 번쯤 뒤도 돌아보고 잠깐 서서 길 밖의 모습도 살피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뜻밖의 기쁨도 맛볼 수 있다는 것. 이런 게 올레길을 걷는 기쁨 아닐까요? 여름이면 동산을 넘어 항만대 해변으로 넘어가는 길섭엔 바람에 살랑이며 파도 소리를 지휘하는 참나리꽃이 지천으로 피는데요. 그 길을 따라 걸으면 콧노래도 흥얼거리게 되고 세상에 부러울 것 없는 가장 행복한 순간을 맛보게 되는 거죠. 자연이 주는 뜻밖의 선물은 우연이기에 그 기쁨이 배가 되는 것 같은데요. 또 다른 선물을 찾아 다시 길을 나서 볼까요? 소금막 동산을 내려와 하얀 모래에 발을 내딛는 순간 잔잔한 파도와 빛이 어울려 놀고 있는 물 머금은 모래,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담고 있는 바다에 발을 담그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첨벙이며 발장난도 쳐보고 바다를 손 안에 가득 담아보기도 하고 그렇게 걷다 보면 어느새 모든 근심과 시름은 파도에 쓸려간 듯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항만을 뜻하는 항만대는 한국 전쟁 당시에 모슬포에 있던 제1훈련소의 군사물자를 이곳에서 실어 날랐다는 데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예전부터 포구로는 이용되지 않았던 곳이었고요. 특히나 배들이 많이 난파됐던 곳이라고 합니다. 해안을 따라 걷다 보면 용암이 막 끓다가 멈춘 것처럼 온기가 남아있을 것 같은 기괴한 해안 절벽도 눈길을 끄는 절경인데요. 그 절벽엔 작은 자연동굴도 보이고요. 병풍여라 불리는 해안을 둘러싼 암벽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래 한 알, 풀 한 포기, 그냥 지나치는 사소한 모든 것에도 많은 사연들이 담겨 있는데요. 어느 누구의 소유도 아닌 이 길을 지키는 일은 당연히 걷는 이들의 몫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구 언덕이라 불리는 모래 언덕을 오르면 산방산의 품으로 들어가는 길인 것처럼 소나무 숲이 펼쳐져 있는데요. 차가 다닐 만큼 넓은 길엔 무성한 소나무가 자라고 있고요. 그저 말없이 걷다 보면 넓은 품으로 넉넉히 길을 안고 있는 산방산의 숨소리만 들릴 뿐입니다.
소나무 향 가득한 숲길을 빠져나오면 꼭 필요한 만큼 한 사람이 겨우 지나갈 수 있는 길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위에 우뚝 서 있는 산방산을 마주하면 웅장하고 강인한 모습에 탄성을 자아내게 되죠. 그 산방산의 나이가 무려 80만 살이라고 하네요. 바닷속에서 분출해 주변 지역과 함께 서서히 융기가 되고 결국 현재와 같은 산 모양을 이루었다고 하네요. 우뚝 솟은 모습이 제주 서남부 어느 곳에서나 보인다는 산방산엔 재밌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옛날 옛적 어느 사냥꾼이 한라산에 사냥을 나갔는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한라산 정상까지 올라갔다가 뒤늦게 사슴을 발견하고 힘껏 활을 쏜다는 게 그만 화살이 빗나가 옥황상제의 엉덩이를 맞추고 말았다. 화가 난 옥황상제는 한라산 봉우리를 냅다 뽑아 던져버렸는데 이 봉우리가 서쪽으로 날아가 산방산이 되었고 뽑힌 자리는 백록담이 되었다고 한다. 아무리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라도 산방산의 아래둘레와 백록담의 아래둘레가 엇비슷하다고 하니 신기하지 않을 수가 없죠. 바다와 산방산의 호위를 받으며 길을 따라 산방연대에 오르면 꼭 해야 하는 일이 있는데요. 가던 길을 멈추고 뒤를 돌아 지나온 자취를 한 번쯤 바라보는 거죠. 길 위에 길이 아련하게 겹쳐 지금의 나에게 이르기까지 어쩌면 사람 사는 일생과 꼭 닮은 모습에서 목젖이 따가운 게 뭔지 제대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산방연대에서 바라본 용머리 해안 역시 빼놓지 말고 꼭 둘러봐야 하는 곳 중 하나죠. 바다를 향해 길게 뻗어나간 이 바위 줄기가 용머리 같다고 해서 용머리 해안으로 불리는데요. 이곳에도 다음과 같은 전설이 전해지고 있답니다. 옛날 중국의 시왕은 천하를 통일하고도 늘 자신이 이룩한 왕국이 위협을 받을까봐 전전긍긍했다. 그리하여 만리장성을 쌓았지만 그렇게 해도 마음이 놓이질 않는 데다가 지리서엔 멀리 탐라섬에 왕후지지가 있어 제왕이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하니 더욱더 염려스러웠다. 이에 땅속을 훤히 보는 풍수사 호종단을 파견해 맥을 끊고 혀를 떠서 길을 없애버리라 명령을 했다.
급기야 호종단은 구좌읍 종달리로 들어와 남쪽으로 차근차근 혈과 맥을 끊어나갔다. 마침 호종단이 산방산에 이르러 주변을 살피니 산의 맥이 앞바다로 뻗어내려 태평양으로 나가려고 용머리가 꿈틀대고 있어 저것이 바로 왕우직이다. 저놈의 혈과 맥만 끊어버리면 만사 형통이다. 라며 한달음에 산을 내려가 용의 꼬리를 한 칼에 끊었다. 다시 잔등을 내리쳐 끊은 다음 머리를 내리치려고 하자 이때 검붉은 피가 마구 솟구쳐 오르면서 우르릉 우르릉 신음소리를 토하며 구슬프게 울었는데 이를 끝까지 지켜본 한라산 신이 진노해서 매로 변신하여 중국으로 돌아가던 호종단의 배를 침몰시키고 가던 길을 막. 그 안에 숨은 이야기가 장엄함으로 녹아있는 용머리 해안은 물이 들 때나 파도가 거셀 때를 제외하고 언제나 개방되는데요. 전설 속 이야기를 생각해보면서 용머리 해안 둘레길을 두런두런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뭔가 색다른 경험이 되겠죠? 산방산을 병풍 삼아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설쿵바당까지 걸어왔는데요. 그 바다 끝에는 고향의 길을 환히 비추는 빨간 등대가 많은 사연을 품은 채 우뚝 서 있습니다. 일본으로 물질하러 나갔다가 그곳에서 결혼해 터를 잡고 오랜 세월을 함께 보냈다는 노부부의 이야기인데요. 어린 나이에 일본으로 건너가 어려운 환경 속에서 각고의 노력 끝에 부부는 사업가로 자수성가를 하게 되죠. 일본에서 오랜 시간 생활했지만 하루도 고향을 잊은 적이 없는 부부는 아내의 고향인 사계리와 남편의 고향인 하예리에 같은 모양의 등대를 기증했고요. 두 등대가 서로 마주보며 고향 백길을 환하게 비춰 안전한 백길을 안내하는 눈이 되고 있답니다. 태어나 산 세월보다 고향과 떨어져 지낸 세월이 두 곱은 넘을 텐데도 그 뿌리에 대한 애착은 행복하고 평화로운 일상에서조차도 늘 짠하기 마련인 것 같아요. 내가 사는 곳, 내가 살던 곳, 혹은 마음의 고향이라고 하면 왠지 편안하고 위안이 되는 곳이란 생각이 들죠. 여행이 아무리 흥미롭고 즐거운 일상이라 해도 꼭 한 번쯤은 집 생각 나기 마련인데요. 이쯤에서 마음을 자극하는 편안하고 아늑한 음악 한 곡 띄워드립니다. 어느덧 송악산의 얼굴이 바로 앞에 와 있는데요. 올레 10코스의 중간 지점이기도 하고 올레 패스포트의 발자국을 남기는 곳이기도 해서 유난히 올레꾼들의 모습이 눈에 띕니다. 송악산은 파도 소리가 울리는 오름이라고 해서 절누리 오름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산 아래 해안 절벽에는 공허하게 뚫어진 일제의 잔재가 고스란히 드러나 있답니다.
어뢰정을 숨겨놓고 연합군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모두 15개의 인공동굴을 뚫었다는데요. 그 상흔이 송악산에 부서지는 파도를 더 구슬프게 하는 이유인가 봅니다. 드넓은 바다와 온몸을 휘감아 반기는 바람. 이건 송악산의 열렬한 환영 인사인데요. 그곳에 오르면 한낮 점일 뿐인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반기는 인사엔 차별이 없습니다. 강렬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깊고 넓은 분화구와 한 번에 아우르는 바다 풍경이 있고 풍요로운 먹이 앞에 한없이 너그러운 말을 뒤로하고 솔숲길을 향해 걸음을 옮겨봅니다. 솔숲길 앞마당엔 아픔의 역사가 고스란히 묻어있는 서달 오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무고한 제주도민의 희생 때문인지 유난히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인지 계속 눈물이 난다던 어느 올레꾼의 말이 생각나네요. 비록 여행으로 이 길을 선택해 걷고는 있지만 우리가 알고 꼭 기억해야 할 아픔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냥 앞의 드넓은 땅일 뿐인 알뜨르 이곳엔 전쟁의 흔적이 주는 짐이 가혹합니다. 조용함 속에 들리는 외침이 왠지 걷는 이의 마음을 숙연하게 하기도 하죠. 언제나처럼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그런 현실의 땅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그 역사가 간직한 진실만큼은 오롯이나마 환청으로 들려오는 것 같네요. 하지만 이곳에도 아름다움은 존재합니다. 파릇한 쌍이 나고 자라길 수없이 반복하는 동안 더 이상 제 기능을 못하는 이름뿐인 알뜨르 비행장 관제탑이 있는데요. 그 흉물스러운 모습에도 해가 질 때면 아름다운 일몰을 바라볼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전망대가 된답니다. 뜸들이며 오묘한 빛을 내기까지 하늘은 요란한 색조절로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죠. 기다리는 동안 멋진 음악과 함께라면 그 시간조차 황홀할 것 같습니다. 역사 올레를 지나 하모 해수욕장으로 이르는 길에는 작은 소나무길이 아기자기하게 펼쳐지는데요. 빛을 받아 아롱대는 바다가 걸어온 여정을 정리할 여유를 줍니다. 나무로 만든 탁자에서 나머지 간식도 즐기고 돌로 깎아 만든 의자에 앉아도 보고 여름엔 슬리퍼를 준비해서 폭신폭신한 소나무길과 바로 이어진 모래사장까지 시원하게 걸어보라고 추천하고 싶네요. 놀면서 걸으면서 쉬면서 천천히 느리게 걸어가는 길. 어느새 10코스의 마지막 종점인 모슬포항에 왔습니다. 아침의 북적거리는 항구의 모습은 사라지고 다시 시작되는 내일의 뱃길을 위해 차분히 오늘을 마감하는 항구가 올레꾼의 여정을 꼭 닮은 듯하네요.